사이다 무비툰.
나에겐 아들이 2명 있는데 둘 다 기혼이다. 큰애가 결혼했을 때 며느리와 그 가족이 관혼상제 이외엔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라며 아주 강하게 말했다. 아마 며느리의 어머니가 고부 갈등으로 꽤나 고생했다는 것 같다. 물론 시집살이를 시킬 생각은 없었고 모처럼 아들과 결혼해줘서 가족이 생겼으니 정말 사이좋게 지내고 싶었다. 하지만 자신의 엄마가 고부 갈등으로 고생하는 걸 계속 지켜봐왔다면 그렇게 말하는 마음도 이해가 돼서 나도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리고 큰애 가족이랑 거리를 두고 있던 어느 날 집으로 큰애가 보낸 엽서가 왔다. 나는 그 내용을 전해주려고 아들 휴대폰으로 연락을 했는데 어째선지 며느리가 받아서는 무슨 일이시죠? 라며 엄청 불쾌하단 듯이 말했다. 아들한테 엽서가 와 있어서 라고 말하자 아, 그래요? 라며 퉁명스럽게 답했다. 어떤 엽서인지 알려달라고 해서 대충 알려줬는데 딱히 필요 없으니까 버려주세요. 라고 말하곤 바로 뚝 끊어버렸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쪽은 며느리가 거리를 둬달라고 해서 그렇게 했고 이번에도 엽서가 아니었으면 연락 안 했을 텐데 그런데도 며느리는 마치 이쪽이 괜한 핑계를 만들어서 연락한다는 듯한 반응이었다. 며느리의 태도에 짜증이 난 나는 우연히 집에 있는 짐을 가지러 온 큰애에게 남편과 둘이서 얘기를 했는데 아내가 정한 거라서 라며 실실거렸다. 아내한테 완전히 꼼짝 못하는 것 같다. 그래서 큰애에게 다음엔 너한테 우편물 와도 절대 연락 안 할 거야 라고 말해뒀다. 그렇게 1년이 지나고 갑자기 며느리에게서 아이가 태어나서요 라고 연락이 왔다. 첫 손주이기도 하고 당연히 나와 남편은 기뻐서 아이고 그럼 몸조리 좀 하고 나면 축하해주러 라고 말하자마자 며느리가 믿을 수 없는 얘기를 했다. 네? 사양할게요. 축하는 돈으로 보내주시면 돼요. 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이제 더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남편과 상의하고 이 둘과는 연을 끊기로 했다. 물론 돈도 안 보냈다. 며느리한테서 손주가 태어났는데 축하 하나 없다니 말도 안 돼. 라는 연락이 왔지만 만나는 것조차 거절당했는데 손주한테 대체 뭘 보내야 하는 거니? 라는 답장만 보내고 무시했다. 그렇게 1년이 지나고 작은 애가 결혼하게 됐다. 작은 애의 아내는 잘 웃는 귀여운 애였는데 그쪽 부모님과 함께 만나게 됐을 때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었으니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라며 상냥하게 인사해 주어서 마음이 놓였다. 큰아들네 부인과 그 가족 때문에 그런 일을 겪고선 걱정했었다. 작은아들네 부인은 자주자주 연락을 해줬고 어버이날이 되면 마음에 드시면 좋겠어요. 라며 직접 선물을 주러 오기도 하고 작은 아들과 함께 자주 놀러와서 같이 저녁 식사를 하며 어머님 요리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 가르쳐주세요. 라며 말해줬다. 당연히 나도 기뻐서 작은 애가 좋아하는 양념을 알려줬는데 며느리와 아들 모두 기뻐했다. 또 계절마다 인사를 하러 오거나 여행 기념품을 주러 오고 취미가 맞아서 같이 밖에서 점심을 먹기도 했다. 큰 며느리를 만나봐서인지 아, 둘째 이 애는 정말 상냥하고 좋은 애야 라는 생각에 행복해졌다. 그런데 그때쯤 큰 며느리가 작은 며느리에게 시비를 걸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 돌려 말하지만 시댁 재산을 노리는 쥐새끼라는 험담을 한다는 것 같다. 이 얘기를 작은 아들한테 듣고 나서 걱정이 된 나는 괜찮니? 괴롭힘 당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작은 며느리에게 물었다. 그러자 작은 며느리는 멍청한 사람이네요. 라며 상대도 안 한다는 듯이 웃어서 정말 그 말이 맞다며 나도 웃어버렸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작은 며느리의 임신 소식을 들었다. 집에 놀러왔을 때 작은 아들과 함께 알려줬다. 당연히 우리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작은 며느리는 임신 중에도 우리 집에 와서 육아 경험자인 내게 여러 가지 것들을 물어봤다. 그리고 무사히 출산해서는 곧바로 손주를 보여줘서 손주에 대한 애정도 더 깊어졌다. 큰아들네 손주도 있지만 만나지도 못하게 했으니 사실상 작은 아들네 아기가 첫 손주인 셈이다. 우리는 유모차나 아기 용품, 옷 등을 며느리의 취향에 맞게 선물해줬다. 며느리도 기뻐해줘서 모두가 행복했다. 그런데 그러던 중 큰 며느리가 동서한테만 더 잘해주고 우리한테는 아무것도 안 해주면서 진짜 너무하네.
라는 문자를 보내서 나와 남편은 어리둥절했다. 자기가 한 말도 까먹은 건가? 하지만 큰 며느리가 연락하지 말라고 했으니 무시했는데 또다시 큰 며느리에게 연락이 왔다. 어떻게 된 거예요? 동서한테는 이것저것 많이 사주셨다면서요. 그럴 여유 있으면 우리 애한테도 당연히 사줘야죠. 애초에 우리 애는 장남 아들이잖아요. 동서네 애랑은 급이 다르다고요. 라고 말해서 헛웃음이 나왔다. 뭐가 어쨌든 우린 전부 당신이 한 말대로 지키고 있을 뿐이에요. 관혼상제 이외에는 연락하지 말라고 한 건 그쪽이잖아요. 그거랑 이거랑은 별개잖아요. 손주가 예쁘지도 않아요? 작은 아들 아기는 물론 예쁘지. 평소에도 생글생글 웃는 작은 며느리네 아기니깐. 태어나자마자 바로 손주 보러 오라고 초대도 해줬고. 근데 당신은 보러 가지도 못하게 하고 몇 년 동안 겨우 몇 번 본 게 다잖아. 그래도 손주는 당연히 예뻐해줘야죠. 무슨 말을 하든 우리는 당신네랑 더 이상 연은 없어. 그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 그러자 며칠 후 큰아들한테서 엄마 너무하잖아 라고 연락이 와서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우리가 무슨 취급을 당하든 아내한테 한마디도 못하고 있던 네 책임도 있어. 미안하지만 우리 유산도 동생네 가족한테 물려줄 생각이다. 부인 계획대로 우리랑 연이 끊겨서 좋겠구나. 잠깐, 엄마 잠깐만. 그런 게 어딨어. 우리 유산을 어떻게 쓰든 네가 할 말은 없다. 이제 관혼상제에도 안 와도 되고 우리 장례식에도 올 필요 없어. 그렇게 확실히 말하곤 전화를 끊어버렸다. 그러자 가슴이 탁 트이며 그동안 가슴속에 쌓아왔던 것들이 싹 사라지는 기분이 들었다. 참고로 우리 부부는 사치를 즐기는 편은 아니어서 저축해둔 돈이 꽤 있다. 그래서 큰아들네 손주가 태어났을 때도 당연히 이것저것 해주려 했었는데 이제 그럴 마음이 싹 사라졌다. 그러니깐 아낌없이 작은 아들네 가족을 도와주고 있다. 작은 며느리는 언제나 이렇게 받기만 해서 죄송해요 라며 난처해하지만 손주에게 해주고 싶은 우리 마음이다. 선물을 보내긴 무슨 유산 한 푼도 안 줄 거라고 말한 후 큰아들네 부부가 안부 연락을 해오게 됐다. 그리고 지금까지 온 적 없었던 설날에 웬일인지 결혼하고 처음으로 인사를 하러 왔다. 어머님 항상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작은 아들네 부부는 눈이 동그래졌고 나와 남편은 차가운 눈길로 바라봤다. 지금까지 아무것도 보낸 적 없었으면서 우리한테 선물을 사왔다니 속이 뻔히 보여서 질렸다. 그래도 손주는 불쌍해서 작은 아들네랑 똑같이 용돈을 주긴 했지만 큰아들네 부부는 거의 투명인간 취급했다. 당연한 결과다. 몇 년 동안 안 만난 며느리와 일주일에 3일은 와서 연락하는 며느리와의 거리감은 다를 수밖에 없다. 언제까지고 눌러 앉아 있으려 하는 게 귀찮아져서. 인사 다 끝났지? 슬슬 돌아가. 그런 말 하지 마, 엄마. 쌀쌀맞게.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몇 년 동안 손주 얼굴도 안 보여준 주제에. 손주한테 용돈 준 건 마지막 남은 정이야. 손주한테 죄는 없으니까. 잘못했어. 앞으로는 자주 연락할 테니까 그런 말 하지 마. 당연하죠. 아이도 자주 보여드리러 올게요. 그런 짓 안 해도 괜찮어. 그것보다 지금부터 작은 애 가족이랑 온천 여행 갈 거다. 문 잠가야 하니깐 나가줘. 라고 말하자 큰아들과 며느리는 울상이 됐다. 하지만 전부 자기들이 한 행동의 결과이고 동정심은 조금도 들지 않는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